제가 바르샤바의 작은 카페에서 만난 한국 커피의 기적은 마치 1988년 서울올림픽이 세계에 한국을 알렸던 것처럼 놀라운 변화의 시작이었어요. 이렇게 작은 문화적 교류가 역사의 벽을 넘어 마음과 마음을 잇는 다리가 될 수 있다는 것, 여러분도 공감하시나요? 한 잔의 커피가 두 나라의 아픈 역사를 위로하고 새로운 미래를 꿈꾸게 한다면 우리의 일상 속 작은 선택들이 갖는 힘은 얼마나 클까요? 우리 역사 속에서 가장 아픈 상처가 때론 가장 뜻밖의 방식으로 치유되지 않나요? 폴란드와 한국 두 나라 모두 강대국 사이에서 침략받은 아픔을 간직했지만 그 상처를 통해 더 강한 문화적 자부심을 키워왔습니다. 제가 경험한 이 놀라운 여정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요. 저는 바르샤바의 겨울 아침, 한 줄의 사람들을 보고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그 줄 끝에서 만난 한국 커피 한 잔이 제 삶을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이끌어 주었지요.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사소한 호기심이 마음속 깊은 곳에 잠자던 열정을 깨우는 순간 말입니다. 그날의 기억은 지금도 생생합니다. 영하 15도의 칼바람이 불던 바르샤바의 겨울 아침, 저는 어쩌다 마트 앞에 선 긴 줄을 보았습니다. 공산주의 시절을 경험한 우리 세대에게 이런 광경은 마트에 무언가 귀한 것이 들어왔다는 신호였죠. 호기심에 앞사람에게 물었더니 한국 커피가 들어왔대요. 맥심이라는 거라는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속에 왠지 모를 설렘이 일었어요. 평소 같았으면 그냥 지나쳤을 텐데 딸 안나가 한국에서 교환학생으로 있을 때 자주 이야기하던 그 커피가 생각났거든요. 폴란드 사람으로서 커피 문화에 자부심이 있는 저에게 다른 나라의 인스턴트 커피가 이렇게 인기를 끄는 것이 의아했지만 그 호기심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머리로는 설명할 수 없는 끌림이 있지 않나요? 마치 운명이 작은 신호를 보내는 것처럼 말이죠. 그날 저에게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생각하면서도 줄 끝에 섰지요. 한 시간을 기다린 끝에 손에 넣은 빨간 패키지의 커피를 집에서 처음 타 마셨을 때의 느낌은 정말 특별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맛이 아니라 어딘가 낯설면서도 친숙한 위로 같았어요. 마치 오랜 친구를 만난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여러분도 특별한 음식이나 음료를 통해 이런 감정을 경험해 보셨나요? 그 커피는 제 일상을 조금씩 바꿔놓았어요. 직장에서 동료들과 나누는 마그다의 커피 타임은 단순한 휴식이 아닌 소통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폴란드 사무실에서 한국식으로 커피를 권하는 제 모습이 어색할 법도 한데 이상하게도 자연스럽게 느껴졌어요. 한 잔 하실래요? 이 짧은 말 한마디가 얼마나 많은 대화와 웃음을 불러일으켰는지 모릅니다. 그러다 운명처럼 만난 한국인 컨설턴트 지수씨. 그녀가 제 커피를 보고 놀란 표정으로 어머, 한국 커피잖아요.
라고 말했을 때 저는 마치 오랜 친구를 찾은 기분이었습니다. 지구 반대편에서 온 사람과 이렇게 쉽게 마음이 통한다는 게 신기했어요. 문화의 벽을 넘어서는 이런 순간들이 삶을 풍요롭게 만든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지수 씨와의 우정은 저에게 더 넓은 세계를 열어주었습니다. 제가 폴란드 문화를 나누면 그녀는 한국 문화를 알려주었지요. 저는 처음으로 김치의 매콤한 맛을 경험하고 한글의 아름다운 모양에 매료되었습니다. 이 모든 경험이 커피 한 잔에서 시작되었다는 사실이 지금도 놀랍습니다. 몇 달이 지나자 주변 환경이 변하기 시작했어요. 마트에는 한국 라면 코너가 생겼고 TV에서는 한국 드라마가 방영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제 개인적인 발견이 사회적 현상이 된 것 같았어요. 여러분도 이렇게 시대의 변화를 몸소 느끼는 순간을 경험해 보셨나요? 그것이 바로 역사의 작은 증인이 되는 느낌이 아닐까요? 제가 블로그 마그다의 폴란드에서 만난 한국을 시작한 것은 순전히 제 경험을 기록하고 싶어서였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하게 많은 폴란드 사람들이 비슷한 경험을 나누며 공감의 댓글을 남겼어요. 세계화 시대에 살면서도 우리는 여전히 진정한 문화 교류의 순간을 갈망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바르샤바에서 열린 한국 마이너스 폴란드 문화 교류의 날 행사에서 한국 대사님을 만났을 때였습니다. 그분이 제 블로그 이야기를 들으시고 한 잔의 커피가 이런 문화 교류를 만들다니 정말 놀랍네요라고 말씀하셨을 때 제 마음은 자부심으로 가득 찼어요. 여러분의 작은 노력이 누군가에게 인정받았을 때의 그 기쁨을 아시나요? 결국 저는 서울의 아침이라는 작은 카페를 열게 되었습니다. 폴란드 전통 커피와 한국식 믹스 커피를 함께 판매하는 이 공간은 단순한 사업이 아닌 두 문화가 만나는 소통의 장이 되었습니다. 카페 벽에 걸린 안나의 한국 사진들은 손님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자연스레 이야기의 물꼬를 트게 했지요. 지수씨가 폴란드 남자친구를 만나 사랑에 빠진 것도 우리 카페에서였습니다. 그들의 만남을 지켜보며 저는 문화라는 것이 얼마나 자연스럽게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지 다시 한번 실감했어요. 여러분도 예상치 못한 곳에서 특별한 인연을 만난 경험이 있으신가요? 카페가 문을 연 지 1년, 저희 공간은 바르샤바에서 한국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작은 아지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적처럼 찾아온 손님들 중 가장 특별했던 분들은 딸 안나가 한국에서 홈스테이했던 김민수 씨의 가족이었어요. 그들이 처음 카페에 들어섰을 때 저는 마치 오랜 가족을 만난 것 같은 이상한 친밀감을 느꼈습니다. 여러분도 처음 만난 사람에게서 이런 묘한 친밀감을 느낀 적 있으신가요? 민수 씨 가족과 저희 가족의 만남은 정말 특별했습니다. 우리는 식탁에 한국의 김치와 폴란드의 비고스를 함께 놓고 두 나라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 밤새 이야기를 나눴어요. 한국과 폴란드, 정말 멀리 떨어져 있지만 의외로 비슷한 점이 많네요. 두 나라 모두 강대국 사이에서 고난의 역사를 겪었고 그래서인지 민족의 자부심과 문화 보존에 대한 열정이 강하죠. 라는 민수 씨 아버지의 말씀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그 말씀이 제 가슴을 울린 이유는 폴란드도 러시아와 독일 사이에서 수차례 국토가 분할되고 점령당했던 아픈 역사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럼에도 우리의 언어와 문화, 정체성을 지켜왔죠. 마찬가지로 한국도 중국과 일본 사이에서 유사한 역사적 아픔을 겪었다고 들었습니다. 이런 역사적 공감대가 두 문화 사이의 이해를 더 깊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도 먼 나라 사람들과 예상치 못한 공통점을 발견했을 때의 그 특별한 연결감을 느껴보셨나요? 가장 감동적인 순간 중 하나는 지수 씨의 어머니께서 보내주신 소포였습니다. 한 번도 만난 적 없는 분이 직접 담근 된장과 고추장, 그리고 정성스럽게 쓴 손글씨 편지를 보내주셨을 때 저는 그 자리에서 눈물을 멈출 수 없었어요. 그 순간 저는 문화란 단순한 관광이나 소비가 아닌 마음과 마음이 만나는 진정한 교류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도 낯선 이의 따뜻한 정성에 가슴이 뭉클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 된장으로 처음 끓인 된장찌개를 카페 손님들과 나누었을 때 70대 헬레나 할머니의 반응은 잊을 수 없습니다. 이게 진짜 한국 맛이구나. 텔레비전에서만 보던 음식인데 이렇게 직접 맛보게 되다니. 할머니의 눈빛에서 저는 새로운 세계를 발견하는 기쁨을 보았어요. 나이가 들어도 호기심과 열정을 잃지 않는 것, 그것이 진정한 삶의 지혜가 아닐까요? 폴란드의 추운 기후에서도 꿋꿋이 자라 꽃을 피운 무궁화는 저에게 큰 상징이 되었습니다. 낯선 환경에서도 적응하고 아름다움을 피워낸 그 꽃처럼 문화도 새로운 토양에서 뿌리내리고 자랄 수 있다는 희망의 증거였죠. 여러분의 삶에도 이런 작은 기적 같은 순간들이 있지 않으신가요? 이제 저는 매일 아침 맥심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생각해요. 이 작은 습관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왔는지. 커피 한 잔이 만든 기적. 그것은 바로 서로 다른 문화와 사람들을 이어주는 따뜻한 다리였던 거죠. 일상의 작은 선택이 때로는 우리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다는 것. 여러분도 공감하시나요? 여러분의 삶에도 이런 작은 기적을 만들어줄 순간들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그것이 커피 한 잔일 수도, 낯선 음악일 수도, 혹은 우연히 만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호기심의 끌림을 무시하지 않고 따라가 보는 용기가 아닐까요? 한 잔의 커피로 시작된 제 여정은 이제 더 넓은 세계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 저는 바르샤바 대학에서 일상을 통한 문화 교류라는 주제로 특별 강연을 하게 되었어요. 학생들 앞에서 말하는 것은 처음이라 무척 긴장됐지만 저의 진솔한 경험을 나누고 싶었습니다. 그 강의실에서 만난 젊은 학생들의 반짝이는 눈빛을 보며 제가 전하는 이야기가 다음 세대의 문화적 호기심과 공감 능력을 키우는 작은 씨앗이 되길 바랐어요. 여러분도 자신의 경험이 누군가에게 영감을 주는 순간을 경험해 보셨나요? 가장 감동적인 순간 중 하나는 폴란드 국영. 텔레비전에서 이웃나라의 문화라는 다큐멘터리 시리즈에 저희 카페 이야기를 담아주었을 때였습니다. 촬영 당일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카메라 앞에 섰어요. 제가 나누고 싶었던 것은 단순한 성공 스토리가 아니라 문화적 개방성이 가져다주는 풍요로움이었습니다. 방송이 나간 후 전국 각지에서 편지와 이메일이 쏟아졌어요. 특히 70대, 80대 어르신들의 편지에는 젊은 시절 외국에 가고 싶었지만 기회가 없었는데 당신 덕분에 다른 문화를 이해하게 되었다는 말씀이 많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제 작은 경험 나눔이 누군가의 세계를 넓히는 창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누군가에게 이런 창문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지수 씨와 마테우 씨의 결혼식은 문화 융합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완벽한 축제였습니다. 한국의 전통 혼례복과 폴란드의 결혼식 의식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모습을 보며 저는 진정한 문화 교류란 어느 한쪽이 다른 쪽을 압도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아름다움을 존중하며 새로운 조화를 이루는 것임을 배웠습니다. 결혼식장에는 양가 부모님들이 함께 계셨는데 언어는 통하지 않아도 눈빛과 미소로 서로의 기쁨을 나누는 모습이 얼마나 감동적이었는지 모릅니다. 서로 다른 문화의 만남이 이렇게 아름다운 화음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 여러분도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지난해 저는 처음으로 한국을 방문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지수씨 어머니의 초대로 경상도의 작은 마을을 찾았을 때 저는 이미 낯설지 않은 친밀감을 느꼈어요. 텔레비전과 책으로만 보던 한국의 풍경과 문화가 실제로 눈앞에 펼쳐졌을 때 저는 마치 오래된 꿈이 현실이 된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지수씨 어머니는 직접 담그신 된장으로 끓인 찌개를 대접해 주셨는데 그 맛은 제가 폴란드에서 처음 맛본 된장찌개와 똑같았어요. 음식의 맛이 주는 기억의 연결성, 그것이 얼마나 강력한지 그때 깨달았습니다. 여러분도 특별한 음식을 통해 먼 기억이나 장소와 연결되는 경험을 해보셨나요? 한국에서의 2주 동안 저는 서울의 현대적인 거리에서부터 경주의 고즈넉한 절까지 다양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사람들이었어요. 제가 폴란드에서 온 서울의 아침 카페 주인이라고 소개할 때마다 사람들의 반응은 마치 오랜 친구를 만난 것처럼 따뜻했습니다. 폴란드에서 한국 커피로 카페를 여셨다고요? 정말 감동입니다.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문화의 연결고리가 얼마나 깊고 의미 있는지 다시 한번 느꼈어요. 여러분도 먼 나라에서 예상치 못한 환대를 경험한 적이 있으신가요? 귀국 후 저는 한국에서의 경험을 담은 새로운 블로그 시리즈를 시작했습니다. 마그다, 한국을 만나다라는 제목의 이 시리즈는 폴란드 사람들에게 한국의 일상과 문화를 소개하는 창구가 되었어요. 특히 한국의 어르신 문화에 대한 글은 많은 폴란드 독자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한국의 경로 문화와 가족의식이 사회주의 이전, 폴란드의 전통적 가치와 닮아 있다는 점에서 세대를 초월한 공감대가 형성된 것 같아요. 이런 문화적 공통점이 때로는 지리적 거리보다 우리를 더 가깝게 만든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으신가요? 올해 봄 카페는 5주년을 맞이했습니다. 기념 행사에는 처음 커피를 마시러 왔던 단골 손님부터 최근에 한국 문화에 관심을 갖게 된 젊은이들까지 다양한 분들이 찾아주셨어요. 특별히 감동적이었던 순간은 헬레나 할머니가 직접 준비한 한국 전통 부채춤 공연이었습니다. 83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할머니는 바르샤바의 한국문화원에서 6개월간 부채춤을 배워오셨다고 합니다. 인생이 끝날 때까지 새로운 것을 배우는 즐거움을 놓치고 싶지 않아요라는 할머니의 말씀에 모두가 뜨거운 박수를 보냈습니다. 나이는 단지 숫자에 불과하며 문화적 호기심은 우리를 영원히 젊게 만든다는 것, 여러분도 동의하시나요? 제 삶을 되돌아보면 한 잔의 커피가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단순한 호기심으로 시작된 여정이 이제는 수많은 사람들의 삶과 연결되는 네트워크가 되었어요. 커피 한 잔이 만든 이 작은 기적은 제게 중요한 교훈을 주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변화는 종종 우리가 계획한 큰 결정이 아니라 순간의 직감과 호기심을 따라갔을 때 찾아온다는 것을요. 이제 저는 매일 아침 맥심 커피를 준비하며 감사함을 느낍니다. 그것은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저의 삶을 바꾼 마법 같은 열쇠, 다른 세계로 가는 문을 열어준 작은 기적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도 이런 작은 기적이 숨어 있을지 모릅니다. 오늘 하루 평범한 일상 속에서 특별한 호기심을 느끼신다면 주저하지 말고 그 끌림을 따라가 보세요. 그것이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어줄지도 모르니까요. 이 여정을 통해 제가 깨달은 가장 소중한 교훈은 작은 용기의 힘입니다. 그날 아침 추위에 떨며 줄을 서지 않았다면 이 모든 변화는 없었을 거예요. 인생의 전환점은 종종 대단한 결단이 아닌 사소한 호기심을 따라가는 작은 용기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저는 이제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서도 그런 작은 용기의 순간들이 있었을 텐데 혹시 떠오르는 기억이 있으신가요? 지난달에는 특별한 손님이 카페를 찾아오셨어요. 1970년대 폴란드에서 한국으로 이민 갔던 박할아버지셨습니다. 90세가 넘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고향을 보고 싶어 폴란드를 방문하셨다고 해요. 할아버지는 제 카페에 대해 듣고 찾아오셨는데 문을 열고 들어서시는 순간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50년 만에 폴란드에 왔는데 한국의 향기가 나는 이곳을 찾다니 참 신기한 인연입니다. 그날 오후 박 할아버지는 카페에 모인 손님들에게 70년대 폴란드와 한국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사회주의 시절 폴란드의 일상과 당시 개발도상국이었던 한국으로 이주해 겪은 문화 충격, 그리고 두 나라에서 모두 경제적 어려움과 정치적 혼란을 겪으면서도 꿋꿋이 살아온 이야기였습니다. 할아버지의 말씀은 저희 세대에게는 잊혀진 역사를, 젊은 세대에게는 새로운 시각을 선사했어요. 두 나라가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만 사람의 마음은 어디서나 같다는 걸 제 인생을 통해 배웠습니다. 고통도 기쁨도 사랑도 모두 같은 언어로 느껴지니까요. 할아버지의 이 말씀이 제 가슴을 울렸습니다. 문화적 차이를 넘어서는 인간의 보편적 감정에 대한 이 통찰이 제가 카페를 통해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와 정확히 일치했기 때문이에요. 이런 세대와 국경을 초월한 공감대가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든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최근에는 바르샤바 시의 지원을 받아 세계 문화 다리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매달 다른 나라의 문화를 한국 문화와 연결시켜 소개하는 행사인데요. 첫 달은 한국과 이탈리아의 만남이었어요. 이탈리아 커피 문화와 한국 커피 문화의 차이점과 공통점을 비교하고 두 나라의 전통 음식을 함께 맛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가장 흥미로웠던 점은 두 문화 모두 음식을 나누는 것을 중요시하며 가족 모임에서 음식이 중심 역할을 한다는 공통점이었어요. 이 프로젝트를 통해 저는 문화란 결코 고립된 존재가 아니라 끊임없이 다른 문화와 대화하고 영향을 주고받으며 발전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한국 문화가 폴란드에서 사랑받는 이유도 그 안에 담긴 정서와 가치가 우리의 마음에 공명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여러분도 낯선 문화에서 의외의 친밀감을 느꼈던 순간이 있으신가요? 지난 겨울 카페에서 특별한 워크숍을 열었습니다. 추억의 맛이라는 제목으로 참가자들이 자신의 어린 시절을 떠올리게 하는 음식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었어요. 놀랍게도 폴란드 할머니들의 수프에 대한 추억과 한국의 할머니들이 끓여주시던 된장국에 대한 한국인 참가자들의 이야기가 무척 비슷했습니다. 두 나라 모두 할머니의 손맛이 담긴 따뜻한 국물이 아픈 아이들을 위로하는 특별한 치유의 힘을 가졌다는 공통된 기억이었죠. 어린 시절 아플 때면 할머니가 끓여주시던 로솔 폴란드 전통 수프의 최고의 약이었어요. 폴란드 참가자의 이 말에 한국인 참가자가 즉시 공감했습니다. 저도 감기에 걸리면 할머니의 된장국이 생각나요. 그 맛이 그리워 한국에서 된장을 가져와 냉장고에 항상 보관하고 있어요. 이런 소소한 일상의 공감대를 통해 우리는 문화적 차이보다 인간적 공통점이 얼마나 크고 깊은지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발견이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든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도 낯선 사람과의 대화에서 뜻밖의 공통점을 발견하고 기뻤던 순간이 있으신가요? 가끔 저는 카페 창가에 앉아 지나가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생각합니다. 매일 바쁘게 지나치는 수많은 사람들 중에 또 다른 마그다가 있을까요? 평범한 일상 속에서 작은 호기심을 느끼고 그것이 인생을 바꾸는 선택이 될지 모른 채 망설이고 있는 누군가가 있을까요? 만약 그런 분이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다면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호기심을 따라가 보세요. 최악의 경우에도 재미있는 경험 하나를 얻게 될 테니까요. 오늘도 저는 아침에 일어나 맥심 커피를 한 잔 타서 마십니다. 이제 이 행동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제 삶을 변화시킨 모든 순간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의식이 되었어요. 어쩌면 인생이란 이런 작은 의식들과 선택들의 총합이 아닐까요? 거창한 계획보다 매일의 작은 결정들이 모여 우리의 삶을 형성하는 것이 아닐까요? 한 잔의 커피가 만든 이 여정을 통해 저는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제 저는 낯선 것에 두려움보다 호기심을 느끼고 차이점보다 공통점을 먼저 찾아보려 노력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일상의 작은 선택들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깨달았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도 분명 이런 작은 기적의 순간들이 숨어 있을 거예요. 그것이 한 잔의 커피든 우연히 접한 노래든 길에서 마주친 미소든 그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용기 내어 따라가 보세요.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여정은 종종 예상치 못한 곳에서 시작되니까요. 이제 서울의 아침은 단순한 카페를 넘어 문화 교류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지난달에는 폴란드 교육부에서 특별한 제안을 받았어요. 초중학교 학생들을 위한 살아있는 문화체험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저희 카페를 교육 현장으로 활용하고 싶다는 내용이었죠. 처음에는 부담스러웠지만 젊은 세대에게 문화적 개방성과 호기심의 가치를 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첫 수업날 10살 아이들이 카페로 견학을 왔어요. 아이들의 맑은 눈빛과 끊임없는 질문에 저는 오히려 에너지를 얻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왜 커피를 그렇게 마셔요? 한국과 폴란드는 어떤 점이 비슷해요? 한국어로 안녕은 뭐예요? 아이들의 순수한 호기심은 제가 잊고 있던 질문들을 다시 생각하게 했죠. 특히 기억에 남는 것은 한 작은 소녀의 질문이었습니다. 마그다 아줌마, 어른들은 항상 다른 나라 사람들이 우리와 다르다고 하는데 정말 그런가요? 그 질문 앞에서 저는 잠시 말문이 막혔어요. 그리고 진심을 담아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겉모습이나 언어, 음식 같은 것들이 다를 수 있어. 하지만 웃음과 눈물, 사랑하는 마음은 모든 사람이 같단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어. 아이들은 그날 처음으로 한국식 팥빙수를 맛보았습니다. 폴란드의 여름은 덥지 않지만 아이들은 이 낯선 디저트에 환호했어요. 집에 돌아가서 부모님에게 한국의 달콤한 눈을 맛봤다고 자랑했다는 이야기를 나중에 들었죠.